내 책들은 가장 부드러운 손가락에 의해 그리고 가장 용감한 주먹에 의해 정복되어야 한다. 영혼의 온갖 허약함은 관여하지 못하며 온갖 소화불량증마저도 영원히 배제된다. 사람들의 신경은 튼튼해야 하고 문제없는 아랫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관념이나 추상과는 거리가 멀다 못해 그것들을 배격하고 오로지 본질적인 진실, 실체만을 결벽적으로 적나라하게 들여다보던 니체의 태도를 응축하고 있는 듯한 문장입니다. 국민티비 라디오 30분 책 읽기 3월 3일 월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나만의 책을 가지고 싶으신가요? 작가의 꿈이 있으십니까? 책쓰기 관련 책을 쓴 전문 코치와 운영진이 도와드리는 책쓰기 코칭 프로그램 꿈꾸는 만년필이 있습니다. 직장인, 전문직, 주부, 학생, 선생님 등 이미 다양한 분들이 꿈꾸는 만년필을 통해서 저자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현재 참가자를 모집 중이며 문의는 www.yangcoach.com, 양코치닷컴으로 오시거나 010-8861-5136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꿈꾸는 만년필, 가슴속에 있는 열정으로 저자의 꿈을 이뤄갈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안녕하세요. 30분 책 읽기 김효진 PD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프리드리히 니체의 마지막 저작이죠. 이 사람을 보라. 자전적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프닝에 소개한 문장은 이 사람을 보라 가운데 일부였고요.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자신은 없습니다. 이윤호의 고전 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들어보겠습니다. 니체의 마지막 저작, 이 사람을 보라입니다. 잠시 뒤에 이윤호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매일 아침 이 책 한 권, 국민TV 라디오 30분 책 읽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이 니체의 책은 한번 다뤘었죠?
예, 예.
예, 그래.
자라투스트라를 한번 다뤘었죠.
네, 그리고 두 번째인데 이거 하고도 한두 번 정도는 더 다루실 생각이시라고 하셨고 그 징검다리 같은 예, 오늘 순서입니다.
예, 예,
책이 다 그렇겠지만 이건 특히 또 좀 상징적이고요.
예,
예, 그리고 뭐 비유랄까 은유랄까 이런 거 투성이고 아주 아주 어려운 책인 것 같아요.
예, 예.
이 사람을 보라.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그냥 읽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네.
되게 오만하고 버릇없고 정말 우리식으로 보면 이제 자뻑의 최고이죠.
좀 재수없는?
예, 예.
<laughs>
그런 아주 재밌는 문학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하지만 이 안에는 그가 갖고 있었던 이제까지의 모든 작업들에 대한 마지막 스스로에 대한 평가고, 그러니까 스스로가 쓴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죠.
네.
작가론이에요. 자신이 쓴, 그리고 작품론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마지막 저작이기도 하고 모든 책을 다 탈고하고 나서 니체 스스로가 자신을 돌아본 책이라는 점에서 대단하고요. 우리가 성찰적이라는 의미들을 여러 가지의 의미에서 해석할 텐데 결코 겸손하지 않아요.
네.
하지만 그 겸손하지 않음이 대단히 오만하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격이 있죠. 자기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핵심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대단히 문학적인 어떤 서술을, 그런 서술체, 그런 레토릭을 가지고 이제 쓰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네.
제목만 하더라도 재밌어요. 나는 왜 이렇게 현명한지.
아, 원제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소제목이라고 할까요?
소제목들.
서문이 <clears throat> 지나가고 서문과 나는 왜 이렇게 현명한지, 나는 왜 이렇게 영리한지, 나는 왜 이렇게 좋은 책을 쓰는지, 왜 나는 하나의 운명인지, 뭐 이런 식의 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음,
그래서 이 사람을 보라라는 첫 문장에서부터 겸손과는 거리가 먼 책이죠. 그는 그 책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과 자신의 책을 혼동하지 말라는 거죠.
음,
자기 자신을 철학자 디오니소스의 제자로, 그리고 자신의 작품들을 자신의 삶과 격정의 그런 표현으로 자신의 작품들이 높은 곳의 공기임을 이해해 주기를 요구합니다.
네.
그는 자신의 유일성에 자부심을 갖고 있고 니체라는 자의 범용적인 위대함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 당시의 독일 철학에 대한 어떤 비난을 퍼부어대는 거죠.
네.
그리고 현대 세계가 가지고 있는 도덕적이고 정치적인 면의 그 그것이 그를 고통스럽게 하고 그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철학의 풍토에 대해서 엄청난 혐오감을 느꼈던 그런 책이라고 봐야죠.
음. 음.
그래서 그의 작품들을 보면요. 먼저 그 서문부터가 이제 섬찟합니다.
음.
저는 한번 그 니체를 읽으시는 분들이 이제 마지막 니체의 최고로 이제 정점에 있었던 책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였다라는 책이죠.
네.
근데 그 책을 읽기 전에 이 사람을 보라를 읽어보면 아, 니체가 무엇을 얘기하려고 했는가 하는 것들이 이제 자세히 구체적으로 이해되기보다는 이미지로 확확 와닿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대단히 오만한 한 사람이 아, 오만에도 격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음.
서문에 보면 이런 얘기를 처음에 시작합니다. 내 말을 들으시오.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이요. 무엇보다도 나를 혼동하지 마시오. 그런 다음에 이제 얘기합니다. 나는 철학자 디오니소스의 제자이다.
음.
나는 어떤 새로운 우상도 일으켜 세우지 않는다. 옛 우상들은 진흙으로 만든 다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우상의 파괴, 이것은 이미 내 작업의 일부이다. 이럼으로써 이제 이르자면 철학의 액자 만들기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책을 본다는 것은 보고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도 모르게 그것에 이렇게 속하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슨 주의 무슨 주의 그러잖아요.
음.
마르크스주의, 뭐 니체주의. 그것을 니체는 철저하게 경멸합니다. 그래서 그 내 책은 그것을 넘어서 저 위에 높은 것의 공기 같은 것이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런 우상을 파괴하기 위한 과정이고 내 책의 공기를 맡을 수 있는 자는 그것이 높은 곳의 공기이며 강렬한 공기임을 안다. 이런 얘기로 이제 서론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서론에 보면 또 그런 얘기를 하죠. 수천 년간 퍼져나갈 목소리를 지닌 이 책은 이 책이 존재하는 것 중 최고의 책이며 진정 높은 공기의 책이다. 이 책은 가장 심오한 책으로서 진리의 가장 깊숙한 보고에서 탄생했고 두레박을 내리며 황금과 선의가 당겨 올라오지 않을 수 없는 고갈되지 않는 셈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지만 광신자들, 그 다음에 추종자들, 이것과 무관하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여기서는 광신자가 말하지 않는다. 여기서는 설교되지 않는다. 여기서는 믿음이 요구되지 않는다.
음.
무한히 풍부한 빛과 무한히 깊은 행복에서 한 방울 한 방울 한마디 한마디가 떨어진다.
여느 현자나 성자나 세원의 구원자, 세상의 구원자, 여느 대가당이 그런 경우에 말했을 법한 것과는 정반대로 존재하는 거다. 그러면서 이제 짜라투스트라에 나오는 어떤 한 부분을 인용합니다.
네.
그 인용하는 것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제자들이여, 나는 홀로 가련다. 너희도 각각 홀로 길을 떠나라. 내가 바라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나를 떠나라. 그리고 짜라투스트라에 맞서라. 더 바람직한 것은 그의 존재를 부끄러워하라. 그가 너희를 속였을지도 모르지 않는가. 영원히 제자로만 머문다면 그것은 선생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쓰고 있는 월계관을 낚아채려 하지 않는가. 너희는 나를 숭배한다. 하지만 어느 날 너희의 숭배가 뒤집히게 되면 어찌할 것인가. 신상에 깔려 죽은 일이 없도록 주의하라. 이제 너희에게 말하니 나를 버리고 너희를 찾도록 해라. 그리고 너희가 모두 나를 부인할 때에만 나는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아.
이거 엄청 오만하잖아요.
<laughs> 예.
근데 뒤에 가면 그런 얘기합니다. 독일 교수, 어느 교수는 자기한테 이제 책을 쉽게 쓰라고 하고, 어느 교수는 책이 너무 어려워서 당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 수 없다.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떤 독일 철학자는 자기한테 너무 난해하고 도대체 너무너무 복잡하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사실 그 니체의 책들을 보면 도대체 얘가 어렵다기보다는 그게 경멸하는 거죠. 네가 하는 말이 뭔데? 이런 얘기예요.
네.
근데 이제 니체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 구역질나게 이제 그들을 바라보면서 경멸하죠. 그러면서 너희는 모를 것이다. 후대에 2000년이 지나고 나서 나를 연구하기 위한 기관이 세워질지도 모르고, 나를 따르는 교수들에 의해서 협회가 만들어질지도 모르는 일이다.
음.
이런 얘기를 해요.
음.
마치 예언이라도 하듯이. 근데 정말 그렇죠. 니체가 대략 한 2000년이 아니 1900년이 되기 전에 죽었으니까요. 100년이 채 안 돼서 지금은 어쩌면 현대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친 철학자라고 하면 니체를 꼽죠. 니체는 그만큼 오만했지만 자기 오만함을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압니다. 높은 곳의 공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그때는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면 이런 서문을 쓰면 비웃었겠죠. 왜냐하면 아무도 니체를 신봉하지 않았으니까.
네. 네.
근데 지금 이 얘기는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음.
나를 떠나라. 너희에게서 너희를 찾아라. 그리고 나를 경멸하라.
나에게 월계관을, 내게 있는 월계관을 빼앗아서 너희의 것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어떤 것도 설교하지 마라. 너희는 높은 공기를 마셔라. 내가 너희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절대로 나를 따르지 마라. 나를 부끄러워해라. 이런 얘기를 서문에다 하고 있는 거죠. 이건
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그거는?
마치 그로부터 지금 2000년이니까 한 1900년에서 한 100년 이후에 200년 이후에 자기의 미래를 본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음. 음.
이렇게 서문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잘난 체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첫 번째 그 나는 왜 이렇게 현명한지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탁 하면서 아주 알 수도 뭔가 아리송한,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는 얘기로 이제 시작하고 있죠. 나는 내 아버지로서는 이미 사망했고 내 어머니로서는 아직 살아서 늙어가고 있다. 이런 이중적 혈통, 말하자면 생명의 사다리에서 제일 꼭대기와 제일 밑 바닥으로부터의 혈통은 대가당이면서 동시에 시작이기도 하다. 엄청 이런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뒤에 이런 얘기를 같이 하는데요. 나는 어떤 인간보다도 상승과 하강에 대한 예민한 후각을 갖고 있다. 나는 그것을 가르치는 교사 중에 교사이며 나는 양편 모두를 알고 있고 나 자신이 양편 모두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간이 인간으로서 가장 큰 가치는 상승에 대한 의지라는 거예요.
네.
끊임없이 상승하고 끊임없이 창조하는 주체라는 거죠. 그렇지만 모든 철학은 특히 헤겔에 의해서 독일 철학은 망쳐놨고 그것은 끊임없는 염세주의자, 허무주의자, 대가당한 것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모든 철학은. 그래서 약자를 보호해야 되고 약자의 철학을 얘기하고 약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끊임없이 미래를 창조하는 일들을 우리는 찾지 못하고 있다.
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르자면 나는 그 모두 양편, 대가당한 것과 그리고 그것을 깨친 것을 모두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승과 하강에 대한 예민한 후각을 가지고 있다. 나는 대가당이었기도 했으며 이제 그것을 깨부신 망치의 철학자로 첫 시작인 것이다. 그래서 이제 나는 양쪽을 다 알고 있는 교사 중의 교사이고, 그리고 나는 모두를 알고 있는, 그리고 상승과 하강, 그런 상승하고자 하는 인간의 고향을 향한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하강하는 것도 알고 있어서 누가 무슨 말을 하면 내 코는 아주 예민하게 그것을 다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나는 왜 이렇게 현명한지의 첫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한에서 해방되고 원한의 진상을 규명한다는 것.
원한이요.
예.
예.
사람들이 원한을 자기의 강함을 통해 그리고 약함을 통해 체험해 보지 않으면 안 되니까 말이다. 그에게서 진정한 치유 본능, 즉 인간 안에 있는 저항과 공격 본능이 쇠퇴해 간다는 점은 나타내는 것이다. 그런 인간은 어떤 것에서도 벗어날 수 없고 어떤 것도 잘 처리해내지 못하며 어떤 것도 퇴치할 수 없다. 모든 것이 그에게 상처를 입힌다. 인간과 사물은 집요하게 그에게 접근하고 체험들은 깊은 충격을 주며 기억은 곪아버린 상처가 된다. 병들어 있다는 건 그 자체는 일종의 원한이다. 러시아적 숙명론이라고 부른다.
음.
이거 알 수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런 얘기를 한번 생각해보죠. 우리가 파리가 있어요.
예.
파리가 날아가는데 휙 하고 있어요. 손으로 탁 잡아요. 탁 죽여요. 이건 승자의 도덕이잖아요. 그 주인의 도덕이에요.
음.
거기에는 어떤 원한도 없어요.
네.
그리고 그 파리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안 됐다, 뭐 불쌍한 감정도 없어요.
네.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가 하려고 했던 일상의 일들, 창조적인 일들을 쫙 하면서 나아가요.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거대한 힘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힘은 예컨대 선생이에요.
네.
때로는 권력자예요. 선생에 대해서 끊임없이 화가 나 있어요. 선생은 끊임없이 자기를 억압합니다. 근데 선생한테 뭐 화내고 싸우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고 보자. 내가 졸업식 날만 돼봐.
<laughs>
넌 작살이다. 이러고 나서 막 원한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때 가면 교복을 막 발기발기 찢으면서 유리창 다 깨고, 예, 그 고등학교 잘린 친구들 다 데리고 와서 이제 학교를 뒤집어 놓을까.
네.
이 새끼 그때 나타나기만 해봐. 막 이런 원한 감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원한 감정은 약자의 감정이잖아요. 자기가 승자의 주인의 감정이 아니라 노예의 감정이에요.
그쵸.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 우리 아빠만 와봐. 넌 작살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럴 때 그 안에는 창조성은 없습니다.
음.
복수심만이 존재하고 원한 감정만 존재하고 끊임없이 그 안에 닫혀 있게 되는 거죠.
음.
이 원한 감정, 이것이 데카당한 이제까지의 모든 철학이고 그것의 뿌리는 무엇이냐? 기독교라는 거죠.
음.
뭐냐면 기독교의 뿌리, 예수는 단 한 번도 원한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는 주인의 도덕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는 그래서 어디에서나 자기가 할 일을 했고 그리고 어디에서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했어요. 그리고 어떤 원한 감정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진정한 의미의 혁명가였던 거죠. 그러나 유일하고 그리고 단 하나밖에 없는 크리스찬은 예수라는 거죠. 그러나 그를 따르는 노예들은, 그를 따르는 제자들은, 처음에 서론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제자들은 모두 떠나라. 이게 뭐냐면 그로부터 모두가 노예가 됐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들이 힘이 없으니까 예수는 주인의 도덕이기 때문에 주인의 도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가 있으면 파리 푹 죽이고 자기가 창조적인 일을 하는 거죠.
네.
자기가 마음 안 드는 교회당에 가서 채찍으로 교회당을 다 쫓아내고
네.
그 악마의 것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러면서 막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술을 쫙 마시면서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풀기도 하고 이랬던 예수의 창조성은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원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노예들이 예수를 따르는 저분이라면 그런 거죠.
<laughs>
나한테 예수가 부활하기만 해봐. 너 죽일 거야. 너 기다려. 복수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의 뜻과 무관하다는 거죠.
음.
이것은 거기에는 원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창조적이지 못하며 인간의 정신을 고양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은 곪아지고 그 안에 자꾸 원한 감정이 있으면 그 안에서 갇혀져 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좀 보면요. 원한에서 해방되고 원한의 진상을 규명하는 것. 결국 내가 이런 점 때문에 내 오랜 병에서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난 누가 알겠는가. 그러나 이것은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이 원한을 자기의 강함을 통해 그리고 약함을 통해 체험해보지 않으면 안 되니까 말이다. 병들어 있다는 것이나 약하다는 것은 어떤 이유에 의거해서든 누군가가 정녕 반대해야 한다면 이것은 그에게서 진정한 치유 본능, 한 인간 안에 저항과 공격 본능이 쇠퇴해 간다는 점을 나타내는 것이다. 원한 감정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런 인간은 어떤 것에서도 벗어날 수 없고 어떤 것도 잘 처리해내지 못하며, 원한 감정이죠. 어떤 것도 퇴치할 수 없다. 모든 것이 그에게 상처를 입힌다. 인간과 사물은 집요하게 그에게 접근하고 체험들은 깊은 충격을 주며 기억은 곪아버린 상처가 된다. 병들어 있다는 건 그 자체는 일종의 원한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계보로부터 만들어내는 이른바 도덕주의자들의 계보였다.
음.
그래서 그것은 대가당하고 인간의 정신을 고양하려고 하는 철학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철학이 아닌 그러한 원한 감정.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복수심과 뒷감정이 필연적으로 약함에 속하는 것처럼 공격적 파토스는 필연적으로 강함에 속한다. 니체는 끊임없이 어떤 공격적인 어떤 것을 갖고 있습니다. 바그너에 대해서도 뭐 헤겔에 대해서도 또 뭐 심지어는 니체 자신에 대해서도 막 엄청나게 공격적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 아주 재밌게 하고 있죠. 호전적인 철학자는 또한 문제들의 결투를 신청하지만 그의 과제는 정녕 적수들을 다 이기는 데 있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천 역량과 유연함과 싸움 기술을 힘껏 발휘하면서 전력을 다해야 하는 적수를 이기는 데 있기 때문이다. 이게 정말 심오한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바그너가 얼마나 끔찍한지 니체는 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그너가 그 공격에 자기하고 격이 맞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것은 그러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공격하고 있고, 그리고 그 공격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건 적을 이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음.
도리어 자신의 정역량과 유연함과 싸움 기술을 힘껏 발휘하면서 전력을 다하는 데 있다. 즉 그래서 정신적인 고양을 끊임없이 하는 것에 있다. 싸움이란 바로 그런 것이다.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시비를 건다면 그가 위대한 자이기 때문에 시비를 거는 거다.
그럴 만한 깜이 되니까.
예, 이런 점에서 이제 뭐냐면 정말 주인의 도덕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 한다. 예.
내가 아무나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주인의 관점에서 내가 좀 더 센 놈하고 한번 붙어봐 이런 거예요.
아.
드래곤볼 같은 거예요.
음. 음. 예.
그런 것이 철학이어야 하고 그런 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어떤 의미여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인간에는 그래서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주 구토를 느껴요.
음.
그래서 내 인간에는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는 데 있지 않다. 대중들과 공감하는 것. 그것은 도리어 오히려 내가 그들과 공감한다는 것을 참아내는 데 있다. 막 못 견디는 거예요. 그건 하향평준화, 에너지, 힘이 그리고 정신이 점점 하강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 인간에는 끊임없는 자기 극복이다. 하지만 나는 고독이 필요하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내게는 회복, 내 자신에게 되돌아옴, 자유롭고 가볍게 유의하는 공기의 숨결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오, 내 형제들이여, 내가 그 샘을 찾아냈다. 여기 더없이 높은 곳에 기쁨의 샘물이 솟아오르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어떤 잡것도 함께 마시겠다고 하지 않는 생명이 있다.
미래의 나무 위에 우리는 보금자리를 툰다. 독수리가 부리로 우리의 고독한 자들에게 먹을거리를 날라주리라. 진정 깨끗하지 못한 자들이 우리와 함께 맛봐서는 안 될 그런 음식을. 그들은 불구덩이에 씹은 줄 알 것이며 그들의 주둥이를 불에 대게 되리라. 진정 우리는 이곳에 더러운 자를 위한 어떤 거처도 마련해 놓지 않았다. 그들의 육체와 영혼에게 우리의 행복은 차디찬 얼음 동굴이 되리라. 우리는 아주 거센 바람처럼 그들 위에 살고자 한다. 독수리와 이웃하고 만년설과 이웃하며 태양과도 이웃하면서 거센 바람이라면 그렇게 산다. 언젠가 나는 어느 바람처럼 그들 사이를 휩쓸고 지나가려 한다. 그리하여 내 정신으로 그들 정신의 숨결을 빼앗고자 한다. 이렇게 내 미래가 원한다. 진정 짜라투스트라는 온갖 낮은 것들에게는 거센 바람이다. 그들의 적들에게 그리고 침을 뱉고 토해내는 모든 자에게 이렇게 충고하리라. 바람 쪽으로 침을 뱉지 않도록 조심하라. 예, 엄청난 자신감이죠. 그리고 그러한 것에서 찾아가는 고독, 그것이 철학이고 그것은 하향 평준화에서 누구에게 굴종하거나 누구하고 대충 양적으로 확대하려고 하는 그런 처세술이 아니고 누구와 공감하려는 게 아니라 오로지 자기 혼자서 높은 곳에 생물을 마시고 누구하고도 타협하지 않는 끊임없는 자기의 인간 정신을 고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니체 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내가 쓴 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이 책 읽다 보면 좀 어지러워질 것도 같은데요.
근데 정말 통쾌하기도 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니체의 책 이 사람을 보라 얘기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3월 3일에 30분 책 읽기가 소개한 책은 프리드리히 니체의 마지막 저작 이 사람을 보라였습니다. 주말 사이에 먼지는 좀 걷힌 것 같습니다. 예, 월요일이라서 좀 피곤하고 힘드시겠지만은 경쾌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